오늘의 주제는 낙태와 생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자가 임신을 했어요. 그러면 자궁 속에 있는 그 세포가 이것이 생명권이 있는가? 이것이 큰 사회적 이슈입니다. 특히 지금 미국에서 난리입니다. 생명권이 있다고 주장하는 쪽의 의견은 기독교 교리에 따라서 있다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모든 생명은 하나님의 주권이므로 어떤 이유로도 이를 거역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을 믿는 종교, 특히 이제 기독교, 천주교, 그 다음에 이슬람교, 유대교 이런 데서는 이 <clears throat> 아기가 태어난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나님의 선물로 <clears throat> 태어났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조금만 생각해 보기로 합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이 완전 속에는 불완전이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완전하기 때문에. 완전 속에 뭐가 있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그 완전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완전하다고 얘기하는 거는 지금 불완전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완전한 기프트를 주셨어. 그러니까 아이가 태어나면은 그것은 완전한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지 교리상 원죄가 있으므로 그 과거 천주교에서는 신부가 이제 그 안수를 하면은 그러면은 그 완전해진다고 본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과거에 이제 유아 세례가 종교개혁 이후부터는 이제 그 개념이 바뀌죠. 이게 그러면 애가 태어났는데 이게 애가 완전하냐 이거야. 어? 어? 아무리 봐도 완전한 놈이 아니지. 그러다 보니까 어렸을 때의 그 유아 세례로는 내가 자발적으로 예수에 대한 성숙함이 이제 결여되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16살 이후에 정식으로 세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독교 신교 쪽에서는 이제 16살 이후에 세례를 다시 받거나 이제 문답 교리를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의지나 뜻대로 살지 않고 오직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겠다라고 새로운 삶을 살겠다 하는 의례로 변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유아 세례 태어났을 때부터 16세로 이렇게 변했다는 거는 기독교 내에서 자체적으로 아, 이거는 완전한 것이 아니야 라고 알기 때문에 이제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남자와 여자가 교합해서 아기가 태어났어. 태아가 생겼어. 그러면은 그냥 남자와 여자와 교합해서 애가 태어났다. 그러면 그냥 이걸 이거대로 이해를 하면은 모든 사람이 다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그 태아가 태어나기를 원치 않고 그냥 아이고 나는 즐길 거야 라는 의미에서 했을 때는 피임을 합니다. 근데 피임을 하는데 아무래도 그 피임을 안 했을 때보다는 확률이 낮아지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가능성은 항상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내가 임신을 원하지 않는데 피임을 해서 했어. 그랬는데 임신을 했다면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또는 사람의 실수인가? 그러니까 이게 생각하는 범위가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이게 생각해 볼 문제가 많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신을 믿지 않는 동양에서는 아이를 낳으면은 이것은 나의 소유물이지 이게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생각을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결론으로 들어갑니다.
자연을 돌아보면은 낙태란 개념은 없습니다. 임신하면 새끼를 낳습니다. 새끼를 훈련시켜서 앞으로 자랄 가능성이 없으면은 포기할지언정 낙태는 시키지 않습니다. 이것이 자연의 원칙입니다. 그런 면에서 낙태는 합리적이라고 주장하기는 조금 어폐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다고 정자와 난자의 만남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주장해서 낙태를 금지시키는 것도 모순이 있어 보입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분명히 종교의 자유가 있는데 기독교를 따르지 않는 사람들도 이 기독교의 유일신이라고 그러는 그 개념에 의해서 일반 사람들이 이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낙태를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기독교 신자인데 기독교 신자로서 낙태를 하지 않겠다 하는 것은 그것은 바람직하지만은 기독교를 믿지 않는 다른 일반인들에게도 강요한다는 것은 조금 너무 무리가 있지 않나 하는 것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오늘은 낙태와 생명권에 대한 것을 의논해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